센단이 유튜브로 최, 유튜브 최초로 이렇게 이 방송을 찍게 됐습니다. 이런 방송. 네, 오늘 컨텐츠는 뭐 보다시피 뭐 하는 거겠지만, 네, 사람, 님, 뭐, 여러분들이 한 명이라 들어오면 그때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때 동안 저희는 준비를 하고요. 준비하자. 아, 맞다. 오늘의 게스트, 테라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원래 <laughs> 그냥 방송 올리고, 잠깐만요.
저는 도와줄 태안입니다.
네, 잠깐. 저, 저희가 뿌띠어부님 영상을 봐서 이런 걸로 하는 건데요. 네, 일단 준비부터. 네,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네, 그림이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스포이트 주, 주사기 스포이트로 이렇게 물을 쪼르륵 해주면 이렇게 뜨는 거 보이시죠? <laughs> 좀 잔인합니다, 여러분.
이게 목이 빠질 수도 있어요. 심장 약하신 분은 보지 마세요.
<laughs> 네, 한번 이제 이걸로 이렇게 이걸 물을 다 빼고 물을 다 뺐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얘를 툭툭 건드려 줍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laughs> 팔이 좀 잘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 테라님?
네.
네, 여러분, 진짜 심장 약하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이제. 네. 지금이라면 여러분 늦지 않으셨습니다. 이제부터 좀 잔인한 게 시작될 거예요, 이 그림에서. 시작! 발이 사라져. 어! 대라님, 발이 사라졌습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 잠깐 휴지 좀.
오!
네, 이건 좀 찍어야겠네요. 네. 지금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건데, 이게 연결돼 있는데 너무 분리가.
물을 너무 세게 뿌려서 분리됐습니다.
네, 저는 오, 오, 오!
어,
네, 저는 이걸로 하고 있겠습니다.
너무 잔인합니다.
여러분, 오!
오!
여러분, 심장 약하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절대. 네.
이 안에 검정색
오, 진짜 이거 들어오는 사람이 없어. 그쵸?
네.
어, 이거 좀 받쳐주는 게 좀 필요한데.
제발 들어와 주세요.
저희가 이렇게 빌겠습니다.
맞아요. 어차피 올라가긴 하는데.
근데 저희가 방송을 왜 이 방송을 시작했냐면, 저희가 이거 그냥 어 도티님 방송이다 하고 그냥 해봤는데 어느새 구독자가 열한 명. <laughs>
맞아요.
어, 너무 적나? 전 받쳐줄 물건 좀 찾고 올게요.
네.
아, 맞다. 그때 동안 이것 좀 하고 계세요. 이렇게 들고 해야 됩니다.
네.
네, 받쳐줄 물건이. 네, 여러분, 밖에는 좀 시끄러워서 밖에는 안 나가는 걸로. 그쵸?
네. 한번 근육빵빵맨과 쫄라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거면 되겠는데. 네, 태연이 핸드폰 좀 잠시만 줘보세요. 확인 좀 해보게요.
네.
에, 근데 이게 이렇게 찍어야 되니까 좀 그러네. 아, 혜련님 그거 없으세요?
뭐야?
그 뭐지? 그 받쳐주는.
어, 또 없어요.
아, 어떻게 하지? 아하! 혜련님 좋은 수가 떠올랐습니다.
뭐야?
얼굴이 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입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이걸 옮기죠.
네.
어이, 뭐야? 네, 제가 근육, 근육빵빵맨과 쫄라맨을 그려봤습니다.
보인지, 어, 됐습니다. 네, 자세히 확대하겠습니다. 그냥 들고 있는 게 낫겠네요, 조금. 그냥 좀 옮기죠.
근육빵빵맨은 아예 다
좀 잔인한 것 같긴 한데.
죽었습니다. 이건 쫄라맨은 살아있네요.
맞다, 저, 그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지금 딱 오, 오 밀리미터 채웠습니다. 사 밀리미터 만들어서 사 밀리미터 채웠습니다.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다 됐습니다.
전 딴 그림을 그때선 그리고 있겠습니다.
다리를 끊었습니다. 목도 한번 끊어보죠.
음,
됐습니다.
저 목을 끊었습니다.
<laughs>
히어로.
응? 응? 네, 발차기를 하고 있는 토로의 모습.
<laughs> 저 엄청 물을 세게 뿌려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되네요. 그냥 똑같습니다.
네, 아무것도 안 되는 게 아니라 물이 이렇게 됐네요.
네.
네, 휴지. 네, 저희의 게스트. 네, 저희 이 방송을 올린 주인공은 센단과 테란이 아니라 이 휴지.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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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휴지만 자꾸 나오네요. 말은 저희가 더 많이 하지만.
휴지는 말을 못합니다.
네.
근육빵빵이 죽었습니다.
네, 죽었습니다. 보다시피. 아, 이거 좀 고정시켜줘야 되는데. 네, 여러분. 어, 근데 아직도 없네. 뭐 하긴 아직도 칠 분 지났으니까. 잠깐만요. 제가 아직도 없네요. 얼굴 좀, 오, 깜짝아. 네, 근데 아직도 아무도 없으니까 이 방송을 지금. 네, 테라님.
네?
잠시 쉬죠. 아직 아무도 없습니다. 아, 네, 여러분 잠깐 좀 오류가 있습니다. 와우. 네, 그때 동안 저희가 저는 레고 레고로 아니다. 제가 좀 이상한 걸 보여드리. 네, 여러분. 네, 지금 이 실시간은 이따가 좀 지금은 십 분 되면 끊고요. 다른 방송을 그때 동안 올리고 다시 실시간을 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이, 그때 동안 아이고, 게스트 테라님은 모든 준비를 하고 저는 그 방송 찍으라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십오. 띵! 끊겠습니다. 오, 오!